와, 이거 어마, 어마어마한데?
어마어마해.
잡은 건 빼야 돼. 놓기 없어. 딴 거 못 빼. 끝까지 빼야 돼. 끝까지 빼야 돼. 진지한 거 봐지.
내가 누군데? 당첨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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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당첨! 아, 아깝네.
당첨!
쟤야. 당첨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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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그르르 당첨!
당첨!
와르르 와르르 당첨.
당...
아야, 흔들지 마! 흔들면 반칙이야.
그렇게 살살 빼는 게 어딨냐?
있지, 어딨긴, 여기 있지.
아유!
당첨! 난 당첨 안 됐음.
이제 세요.
당첨!
뭐야, 당첨이 없어?
당첨! 당첨!
뭐지?
어?
뭐지?
오.
당첨 축하합니다. 축하합니다.
당첨의 축하를 축하합니다.
아빠 세 마리.
축하합니다. 축하합니다.
축하합니다. 당첨이 된 것을 축하합니다.
만진 거 빼야 돼.
싫어.
딴 거 빼는 거 없어.
빨리 빼, 빨리 빼.
축하합니다. 축하합니다.
당신은 당첨해.
<laughs> 축하합니다.
<laughs>
그 니 거야, 니 거야.
아니야, 아빠 거야.
그게 왜 아빠 거야? 어.
내 차례.
축하합니다. 축하합니다.
제가
오.
이제 또 내 나야?
나 잘하지.
아니, 아빠야, 아빠야.
음. 제가 하면 되잖아.
아니지. 그래? 너 해, 그럼.
당첨의 생일을 축하합니다. 축하합니다.
세 마리.
축하합니다. 축하합니다.
예, 원숭이 세 마리.
자.
음, 아주 신중한.
아빠. 취사.
뭐야? <laughs> 축하합니다.
축하합니다.
축하합니다. 당신의 당첨을 축하합니다.
아빠
해.
재이 몇 마리야?
이제 내가 이겼지?
해.
세어봐.
내가 이겼지?
둘, 둘, 넷, 여섯,
아, 잠깐만. 둘, 넷, 다섯. 나 다섯 마리!
잠시만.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셋, 열넷, 열, 열다섯 마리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 마리. 일곱 마리.